같이 인사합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 축복합니다.
오늘 주제는 남자답게. 우리 권사님들이 싫어할지도 모르겠다 생각이 들지만 그런 여성과의 반대 개념이 아닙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먼저 드리면 남자답게는 예수님답게 그런 의미가 깊이 묻혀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또는 예수님다운, 예수님같이 또는 예수님 같으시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실까, 그런 의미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여성들은 더 헌신적이고 희생적이고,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 보니까 너무 고생만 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생각만 하면은 마음이 찡하고 아픔을 느끼고 또 제가 회개도 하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성들은 너무나 헌신적이지요. 그러므로 남자답게 여성답게 반대 개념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오늘 말씀은 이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지. 왜냐하면 바울 사도가 13절부터 마지막 24절까지는 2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한번 볼까요? 나 바울은 친필로 너에게 문안하노니. 그동안 바울이 친필로 서신서를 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시력이 약해서 너무나도 안질 때문에 제대로 글씨를 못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러준 대로 대필하는 거예요. 근데 무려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심지어 히브리서까지 13권의 책들을 거의 대필해서 썼는데 이 부분만큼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친필로 썼다는 거예요. 친필로. 그런 면에서 우리가 강조점인 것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자답게는 터프하다, 와일드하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남자 중에 상남자이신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하고 신부를 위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이 목숨을 던지신 것처럼이지요. 그러므로 여기서 남자답게는 예수님 같으시면 예수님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지요. 그런 면에서 구체적으로 예수님처럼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13절, 13절을 여러분 14절까지 전부 명령문이지요. 첫째는 깨어, 깨어라. 두 번째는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그리고 네 번째는 사랑하라. 이런 말씀이지요.
간단한 말씀이지만 상당히 깊이가 파묻혀 있는 말씀이지요. 고린도 교회는 상당히 문제점이 많습니다. 파당의 문제, 때로는 심지어 음행의 문제까지도, 은사주의, 은사가 많았기 때문에 은사적인 문제도 상당히 생겼고, 우상숭배 등 아주 혼잡했지요. 근데 바울 사도는 이 혼잡스러운 이유는 너희들 고린도 교회가 아주 틀려먹었어, 이것이 아니고 신앙적으로 상당히 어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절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한 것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한 같이 하노라 그랬지요. 쉽게 말하면 신앙이 어리면 사소한 일에도 억울해하며 시험에 들게 되고, 그러나 신앙이 성숙하면 억울할 것이 없는 거예요. 심지어는 내가 십자가 앞에 있어도 억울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것의 반대 개념은 성숙입니다. 어른이란 뜻이 아니고 성숙하다고 하는 그런 의미지요. 그러면 이 성숙함이 바로 남자답게 강건함을 말합니다. 남자답게 강건하지 못하면 의의 말씀을 직접 또는 경험하지 못한 어린 신앙이고 성숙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5장 12절 이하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때가 오래됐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 젖을 먹는 자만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쉽게 말하면 두 번이나 연속해서 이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았는데 그 문제 때문에 너희들 완전히 틀려먹은 사람들이야. 그것이 아니고 아직도 신앙적으로 어리구나. 그래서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젖먹은 어린아이 신앙, 말씀이 육화되지 못한 상태예요. 무슨 뜻이냐면은 말씀이 내 몸에 배지 못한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은 딱 건드리면 무슨 소리가 나와요? 아멘, 주여, 그 소리 나오잖아요. 이 소리는 뭐냐면요, 벌써 내 속에 말씀이 육화가 된 거예요. 여러분이 간혹 할렐루야도 자주 하고 아멘도 자주 하고 주여 잘 부르잖아요. 왜냐하면 내 속에 그래도 말씀이 어느 정도 육화가 된 상황입니다. 그러나 말씀이 육화되지 않은 사람은 누가 건드리면 욕이 나와요. 그런 여러분이 그런 분들은 없지 뭐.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은. 그러나 말씀이 육화되지 않는 사람들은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냥 파당을 지키기도 하고 우상숭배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음행까지도 저지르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은 지옥불에 갈 사람이냐? 아직도 신앙이 어리기 때문에 그걸 아직도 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미성숙한 어린아이 신앙은 강아지판으로 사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예수님을 급할 때 머슴같이 부려먹는 사람들이 급하면 부려먹고 급하지 않으면 외면해버리고, 그런 면에서 우리는 중요한 것이 성숙하여 예수님답게 믿음의 삶이 뭐냐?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로 찾아볼 수 있죠. 첫 번째는 근신하여 깨어라. 따라합시다. 깨어라. 깨어라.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라는 거예요. 조금 길지만 베드로전서 5장 8절 이하에 있는 말씀 10절까지 우리 김명신 원사님만 읽어주실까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이 말씀은 쉽게 말하면 근신하여 깨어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는 사자같이 마귀가 나를 침범하려고 하지만 얼마든지 대적해서 싸울 수 있는 거예요. 깨어있지 아니하면 잠자는 중에 조는 중에 마귀가 와서 건드리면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이 사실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그랬거든요. 근데 소금의 맛이 잃어버리는 거예요. 맛을 잊어버리니까 세상 사람들이 밟아버려요. 소금이 맛을 잃으니까 쓸데가 없으니까 밖에 버리고 지나간 사람들이 밟게 되는 것처럼 그런 모습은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언제든지 말씀에 깨어있고 언제나 깨어있는 신앙이 바로 성숙된 신앙생활로 가는 길이고 최고의 지름길입니다. 등불에 기름을 준비하라고 하신 말씀이 나오죠. 이 말은 믿음과 성령을 준비하는 건데 제대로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거예요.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신랑이다 이렇게 밤중에 외치는 소리를 듣고 빨리 나가야 되는데 나가기는 나갔지만 기름에, 등잔에 기름이 없는 거예요. 조금 가다가 그냥 꺼져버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지요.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12절 이하를 볼까요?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노라. 주님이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깨어있지 않는 신앙은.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구체적으로 깨어있는 신앙생활이 뭘까? 바로 언제나 기도하는 생활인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밥도 먹지 말고 늘 기도의 골방에서 기도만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기도가 생활화되는 거예요. 일할 때도 기도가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일이 기도가 되자.
일이 기도가 되자.
예배 생활이에요. 쉽게 말하면 오늘 한 시간 예배 드릴 때만 예배가 아니에요. 언제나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언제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주님이 나를 지켜보시고 주님이 나를 바라보시고 주님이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신전의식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신학적인 용어로 코람데오란 말을 씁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깨어있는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믿음에 굳게 서서. 따라합시다. 믿음에 굳게 서서.
믿음에 굳게 서서.
첫 번째는 깨어있는 신앙이고 두 번째는 깨어있으면 믿음에 굳게 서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우리 전춘자 목사님 한번 읽어주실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믿음장에서 첫 번째 1절 말씀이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허상이 아니에요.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요, 바로 보증금이라는 뜻입니다. 보증금이 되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로마서 5장 8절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였느니라. 여기에 확증이라는 말이 보증하셨느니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에 굳게 서는 것은 이 믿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있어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기쁘시게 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의 능력은 끌어다 쓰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그 주님한테, 그 능력의 주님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조금씩 끌어다 쓰면 아무리 부자라도 벌지 않고 끌어다 쓰면 얼마 안 가서 바닥이 날 겁니다. 그러나 샘물처럼 늘 솟아나는 돈벌이가 있으면 끌어다 써도 또 채워지고 끌어다 써도 채워지고. 그런데 우리들은 그냥 아시는 주님의 능력을 끌어다 쓰기만 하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주님 밖에 있으면 근심과 걱정과 세상적인 염려, 공포, 두려움들이 있지만 주님 안에 거함을 통해서 근심이 사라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는 믿음이 믿음에 굳게 굳게 서는 거예요. 구약의 성경에 보니까 사울왕과 다윗왕의 비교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사울은 원래는 하나님 마음에 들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버린 거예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싸울 때 블레셋 사람들이 막 군대가 많으니까 겁을 먹은 거예요. 사무엘상 13장 5절 말씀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사울이 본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울왕 막 야 겁을 먹은 거예요. 그렇지만 소년이었던 이 다윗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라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없는 백성들이니까 자신감을 가진 거예요. 사무엘상 17장 36절부터 49절까지 한번 교독해 볼까요? 제가 36절 먼저 봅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이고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라.
또 여호와의 부요하심이 칼같이 있지 아니함을 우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우리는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검을 가지고 돌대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엎드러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소년 다윗은 전쟁의 경험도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사울은 왕이었고 전쟁의 경험이 있는데 그냥 블레셋 군대를 보고 겁을 먹고 두려움에 떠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믿음에 굳게 서니 하나님이 내 편이야. 내가 하나님 편에 선 거야. 그러므로 이 블레셋 사람은 할례받지 않는 사람들로 알기에 자신감을 가지고 전장에 나갑니다. 사울왕이 자기가 입었던 갑옷을 입히는 거예요. 사울은 원래 키도 크고 다윗은 키도 작고 어린 소녀이기 때문에 어울릴까요? 안 맞아요. 질질 끄기는 거예요. 그만 어린 소년 다윗이 목동이니까 그 평상복을 입고 그냥 나간 거예요. 나갔는데 그 무기는요, 아주 시시한 거예요. 여러분 잘 알잖아요. 물매, 그리고 물맷돌. 물맷돌은 조약돌인 거예요. 5개를 주머니에 넣어서 어떤 사람은 뭐 5개가 오복이라는 말도 있고 그런 뜻은 아니고 다만 5개를 주머니에 넣은 거죠. 그리고 물매는 가죽에 길게 가지고 똘똘똘똘똘 말아가지고 이렇게 탁 던지면요, 세게 나간답니다. 그냥 손으로 던지는 것보다도 가죽의 풀어짐을 통해서 그 가속도가 생겨서, 근데 명중했는데 골리앗의 이마에 딱 박히는 거예요. 동글동글한 이 조약돌이 그만 이마에 박히는 거예요. 그리고 거대한 장수, 거짓말을 조금 보태면 전부 때마다 키가 큰 이 거대한 장수가 푹 쓰러질 때 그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용기를 얻고 다윗이 찾아가서 그의 칼을 빼가지고 그의 목을 쳐서 그를 죽이게 됩니다. 대승한 것이지요. 여러분, 믿음에 굳게 서면 골리앗같이 어마어마한 마귀와 세력들이 있을지라도 당당하게 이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언제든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 믿음에 굳게 서면 이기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이 없게 되면 쩔리게 돼요. 쫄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마귀의 장난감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마귀의 장난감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귀 앞에 당당하게 서고 마귀를 벌벌 떨게 하고 마귀가 저절로 물러갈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에 굳게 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멋진 신앙 고백합니다. 시편 18편 1절 2절까지 있는데 우리 차윤성 권사님 읽어주실까요? 인생물이 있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얼마나 멋진 신앙 고백이고 시적인 표현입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고 나의 요새고 건지시는 이고 하나님이시고 그 안에 피할 바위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구원의 뿔이고 나의 산성이요. 무려 8가지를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철저하게 누구 편에 섰지요? 다윗의 편에, 믿음이 있는 다윗 편에, 믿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 편에 하나님이 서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겁먹을 필요 없는 거예요. 정말 믿음의 힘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남자답게 예수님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믿음 생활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세 번째는 14절 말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그랬지요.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사실 어려운 겁니다. 사랑으로 행한다는 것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우리 주님은 십자가상에서도 그 십자가에 자기 몸을 다 내어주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인데, 그 사랑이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그게 십자가에서 극치를 이루는 거예요. 세상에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놓으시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게 버려두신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연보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연보란 말은 하나님이 우리가 살 같은 돈을 버려서 사람을 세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진짜 연보는 누구냐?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신 거예요. 그 놀라운 사랑, 정말로 바다를 먹물을 삼고 하늘 두루마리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는 거예요. 로마서 13장 10절 말씀 볼까요? 우리 김학성 원사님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이웃의 악을 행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시라.
아멘. 율법의 완성이에요, 사랑은. 그러니까 모든 성경의 완성이에요. 모든 성경의 완성입니다. 여러분이 사랑이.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하기, 어머니와 같은 사랑. 여러분이 우리 권사님들 정말로 자녀들 위해서는 불철주야 기도하고 너무너무 헌신적인 신앙생활 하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 자녀들도 기억해야 돼요. 얼마나 헌신했어요. 그러면 자기들이 성장하는 것들은 저절로 큰 줄 아는 거거든. 그 부모의 헌신이 있었지. 특히 어머니의 헌신이, 어머니의 희생이 있었던 거예요. 바로 이 사랑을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느냐면요, 주님은 그 사랑하는 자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사랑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1절 이하에 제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그 어찌 아들과 함께 모든 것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는 거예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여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리신 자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 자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고 말씀합니다. 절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것. 환난도 핍박도 박해도 곤고도 기근도 배고픔도 적신도 위험도 어떤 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게 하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 남자답게, 바로 예수님답게 신앙생활하는 줄 믿습니다. 한번 우리 한번 암송해 볼까요? 13절 14절 말씀 시작. 깨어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믿음에 굳게 서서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좀 다음 주까지 미뤄서 함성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처럼, 예수님답게, 예수님 같으시면 그런 신앙생활 통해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찬양 부르겠습니다. 397장.